안녕하세요, 제이리무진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작업은 이제 지금 새로 나오고 있는 스타리아 라운지 구 인승 차가 들어와서 한번 몇 가지 작업을 해봤는데요. 일단 이 손님이 원하시는 거는 사 열 시트를 뒤로 제끼길 원하시는데 굳이 평탄화까지 필요 없으시대요. 그래서 제가 일단 사 열을 reclining을 하고 삼 열도 reclining을 해서 차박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사 열 시트 reclining은 이거는 짐을 싣기 위해서 reclining을 한 거고요. 캠핑용 목적으로 하신 건 아니에요. 얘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리턴 스프링을 살리지 않으면 얘가 그냥 이렇게 딱 레버를 당겼을 때 그냥 밑으로 훅 제껴져 버려요. 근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리턴 스프링을 살려서 작업을 했고요. 그렇게 해서 레버를 당기고 뒤로 쭉 제끼면 이런 식으로 백팔십 도 reclining이 되는데, 이분은 짐 많이 실을 때, 큰 짐 실을 때 위에다 올리시려고 reclining 작업을 한 거고, 차박할 수 있는 방법은 좀 안쪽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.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지금 어반이 아니라 스타리아 라운지 구 인승 이 열 시트는 회전 시트가 돼요. 그래서 얘를 회전 기능으로 두 개의 좌석을 둘 다 돌려놓고요. 삼 열 시트는 원래 백팔십 도 reclining이 안 되는데 지금 백팔십 도로 다 제껴줄 수 있게 작업을 해놨어요. 이렇게 해놓으면 일단 여기 이 열 시트 앞에서부터 사 열 시트 뒤에까지 거리를 한번 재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이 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요. 그러니까 보통 이 미터짜리 사이즈의 에어매트를 만들어서 여기에만 그냥 딱 에어매트를 놓고 사용을 하신다 그러면 성인 두세 명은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. 단지 아직 에어매트는 만들어 놓은 게 없으니까 그거 한번 제작을 제가 한번 고려를 해 볼게요. 그러니까 차박할 때는 굳이 시트 탈거나 다른 개조 없이, 큰 개조 없이 그냥 reclining 작업만으로도 차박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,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약간씩의 굴곡이 있어가지고 이 상태 그대로 자기는 조금 힘들어요. 대신 이렇게 해놨을 때 이제 장점이 뭐냐면, 지금 원래 기존 시트보다는 reclining을 해놨는데 일부러 백팔십 도까지 제끼진 않았어요. 한 백육십 도 정도까지만 제껴놓은 상태에서 사용을 한 세네 시간 정도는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편하게 주무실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쓴다 그러면 굳이 에어매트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다른 차 탈, 시트 탈거나 구조 변경이 따로 필요가 없어요. 이거는 이거는 그냥 에어매트만 제작을 하면 얼마든지 차박이나 캠핑용으로 충분히 편하게 이만한 공간이 시트 탈거 없이 나올 수 있는 차가 없거든요. 그게 지금 이 차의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굳이 방법은 이 방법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. 다른 방법들은 이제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작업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